강릉시 임곡리 광역쓰레기 매립장 내 약 6개월에서 7개월 된 태아 시신 및 지정 폐기물인 의료 폐기물을 불법 매립을 하려다 주민 감시에 적발된 사실을 강릉시 자원순환과에서 숨겨왔다고 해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강릉 모 산부인과 불법 낙태 수술로 발생한 시신을 처리한 경로와 업체를 조사해야 하고 쓰레기 매립장으로 유출, 환경오염을 자행한 짓을 밝혀 처벌을 해야 함에도 묵인 수수방관한 자원순환과, 코로나 관련 의료 폐기물을 철저히 통제해야 할 강릉시 보건소의 의료 폐기물 관리 감독 부실에 따른 책임 여부 또한 가려야 할 부분도 막중합니다. 제보에 의하면 강릉시 보건소가 코로나 시기 계약직 직원을 채용함에 있어 채용의 공정성이 상실된 방안으로 인물을 채용해 의료 폐기물 처리 관련 매뉴얼 지침을 어기고 불법 유출 결과를 낳는 악순환의 구조가 됐다고 합니다. 이런 행위에 주민들의 민원 요구가 있었으나 오히려 자원순환과는 철저한 조사를 하기는커녕 묵인 주민들 민원을 철저히 짓밟고 업무 방해로 고발하는 등 임곡리 주민들을 고립시켜왔다고 합니다. 당시 이장 A씨는 코로나 이 시기에 강릉시 보건소에서 발생한 의료 폐기물이 임곡 쓰레기 매립장으로 유출된 사건은 시보건소의 의료 폐기물 불법 유출에 따른 관리 감독 시스템에 상당한 문제점이 있는 것을 보여준 사례라며 공무원으로 구성된 감독기관이 오히려 위법 행위가 발생하도록 통제를 하지 못한다면 시민 건강은 누굴 믿고 맡기겠는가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A씨는 불법적인 행위에 신고, 지적하면 오히려 이상한 사람으로 내몰고 지역 주민의 환경미화원 지원 채용에도 불이익을 주고 자식 취업에 연좌제식 통제를 당한 일이 있다고 고초를 털어놓았습니다. 게다가 A씨는 마을 주민들의 동의, 총회 등 적법할 절차를 통해서 지원을 했음에도 아버지인 내가 환경감시 등 시와 긴장관계를 갖고 있다는 관계로 드러내놓고 담당 공무원과 광역쓰레기 매립장 운영위원장 J씨, 부위원장 G씨 등이 적극적으로 방해했다고 말했습니다.
의료 폐기물은 지정 폐기물로 인해 감염과 같은 위해를 줄 우려가 있는 폐기물로 배출자는 종류별로 분류하여 전용 용기에 담아 보관해야 하며 보관 기간을 준수, 위반 시 전용 차량을 이용, 적재함 내부에는 합성수지류 상자 또는 봉투를 사용, 폐기물이 유출되거나 악취가 나지 않도록 조치해야 합니다. 한편 의료 폐기물을 불법으로 투기하거나 매립하는 행위를 해서는 안 되며 이를 위반할 경우 7년 이하의 징역 또는 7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12월 4일 오늘 강릉시 경제환경국장 김선희, 자원순환과 과장 김동관을 만나 의료 폐기물 관련 질의를 했는데 오히려 감시원에 한 번 걸린 것이 전부이고 태와 관련 증거를 기자인에게 증거를 보여주거나 제시해 보라고 다그쳤다. 하지만 저는 강릉 모 산부인과에서 유출되었고 모 수간호사의 증언이 있다라고 응답했다. 또한 18번에서 17, 18 제방 내에 조사를 해보면 발암물질인 석면 등이 상당량 발견될 것이라고 강조했다. 하지만 이에 관해 전혀 사실이 아니라고 담당 두 공무원은 말했다. 게다가 주민들이 조작했을 것이라고 화살을 돌렸다. 강릉시 보건소 강릉의료원에서 유출된 의료 폐기물은 공적기관에서 벌어진 일이니 그에 대한 책임을 반드시 져야 한다고 말했다. 또한 강릉의료원은 도청 산하기관으로서 강원도청에 질의를 할 것이라고 강조했다.